배영광의 후회마이 시작하겠습니다. 우리를 움직이는 건 오직 즐거움을 향한 욕망뿐일까요? 자, 오늘은 바로 그 당연해 보였던 질문에 균열을 낸 프로이트의 가장 논쟁적인 아이디어, 죽음 충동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사실 오랫동안은요, 심리학에서 그 답이 그렇다고 다들 믿어왔죠. 하지만 인류가 스스로를 파괴하던 제일 차 세계대전의 그 끔찍한 참상 속에서 지그문트 프로이트는 인간 본성 안에 있는 더 어둡고 깊은 심연을 들여다볼 수밖에 없게 된 겁니다. 그러면 이 급진적인 생각이 대체 어디서 나왔는지 알려면요, 먼저 프로이트가 스스로 세웠던 그 기존의 질서, 그러니까 쾌락 원칙이라는 아주 거대한 기둥부터 살펴봐야 해요. 이거 아주 간단해요. 예를 들어 배가 고프면, 그러니까 긴장 상태죠? 그럼 불쾌하잖아요? 근데 음식을 먹어서 그 긴장이 풀리면 쾌감을 느끼는 거죠. 바로 그거예요. 우리 정신은 본능적으로 이 불쾌한 긴장을 없애는 쪽으로 움직이도록 그렇게 딱 설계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. 근데 당연히 세상은 우리가 원하는 걸 바로바로 주진 않죠. 배고프다고 남의 음식을 막 뺏어 먹을 순 없잖아요. 프로이트는 이걸 현실 원칙이라고 불렀는데요. 뭐냐면 즉각적인 만족을 좀 뒤로 미루게 만드는 사회의 규칙이나 규범 같은 것들이 쾌락을 향해서 막 달려가는 우리한테 브레이크를 거는 셈인 거죠. 그런데 말이죠. 프로이트는 이 쾌락이란 현실이 줄다리기 하는 것만으로는 도저히 설명이 안 되는 좀 기이한 행동들을 보게 됩니다. 아니, 왜 인간은 스스로 고통을 자초하는 것처럼 보일까? 이런 의문이 든 거죠. 여러분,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왜 우리는 그 끔찍했던 경험을 잊기는커녕 오히려 꿈에서 또 현실에서 끊임없이 반복하는 걸까요? 이 정말 거대한 수수께끼의 실마리가요, 전혀 예상치 못한 두 곳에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. 첫 번째 단서는 정말 끔찍한 곳이었죠. 바로 포탄이 빗발치던 전쟁터에서 왔습니다. 프로이트 이론대로라면 꿈은 원래 소원을 이루는 공간이어야 하거든요. 그런데 참전 용사들은 매일 밤 악몽 속에서 가장 끔찍했던 그 전투의 순간으로 강제로, 정말 말 그대로 끌려가고 있었던 겁니다. 이건 뭐 쾌락 원칙이 전혀 작동하지 않는 현장이었던 거죠. 그리고 정말 흥미로운 건 두 번째 단서가 이 전쟁의 참상과는 완전히 정반대의 장소, 바로 아주 평화로운 아이의 놀이방에서 발견됐다는 거예요. 프로이트가 자기 어린 손자가 하는 정말 단순해 보이는 놀이를 보다가 그 수수께끼를 풀 결정적인 힌트를 딱 얻게 됩니다.
이게 뭐냐면요. 아이는 엄마가 사라지는, 자기가 통제할 수 없는 그 고통스러운 경험을요, 장난감을 던졌다가 다시 가져오는 능동적인 놀이로 바꿔버린 거예요. 사라졌다 하고 던졌다가 나타났다 하면서 땡기는 걸 반복하면서 아이는 더 이상 엄마가 없다고 무력하게 당하는 존재가 아니게 된 거죠. 이제는 그 상황을 자기가 스스로 주도하고 극복하는 주체가 된 겁니다. 대단하죠?
자, 전쟁터의 악몽, 그리고 아이의 놀이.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이 두 가지 단서가 프로이트를 하나의 아주 급진적인 결론으로 이끌었습니다. 그게 뭐냐면 인간의 마음속에는 쾌락을 좇는 힘보다 더 원초적이고 더 강력한 힘, 바로 반복하려는 힘이 존재한다는 사실이었어요. 프로이트는 이걸 반복 강박이라고 불렀습니다. 그러니까 병사가 그 고통스러운 전쟁터를 꿈에서 계속 반복하고 아이가 엄마의 부재를 놀이로 반복하는 것처럼요. 우리를 과거의 경험, 특히 그 상처로 끊임없이 되돌아가게 만드는 그런 무의식적인 충동이라는 거죠. 그리고 이 반복 강박이라는 건요, 알고 보니 우리 내면에서 벌어지는 훨씬 더 거대한 전쟁의 시작에 불과했습니다. 프로이트는 여기서 더 나아가서 인간의 정신이 두 개의 근본적인 본능이 영원히 싸우는 전쟁터다, 이렇게 선언하기에 이릅니다. 자, 한쪽 편에는 삶과 사랑의 신, 에로스가 있습니다. 이건 뭐냐면 우리가 생존하고 또 번식하고 더 복잡하고 새로운 걸 만들어내려는 그런 삶의 본능이에요. 그런데 그 정반대편에는 죽음의 신, 타나토스가 버티고 있는 거죠. 이건 모든 걸 해체하고 분해해서 결국 생명이 시작되기 이전에 그 조용한 무의 상태, 그 상태로 돌아가려는 죽음 충동입니다. 그러니까 이 죽음 충동이라는 개념은요, 그냥 새로운 이론 하나가 추가된 게 아니었어요. 이건 프로이트가 평생에 걸쳐서 쌓아 올린 정신분석학이라는 거대한 건물의 기초 자체를 뒤흔드는 말 그대로 패러다임의 전환이었습니다. 자, 이 표를 보시면 그의 생각이 어떻게 진화했는지 한눈에 딱 들어오죠. 초기에는 뭐 억압된 기억이나 유아 성욕 이런 거에 집중을 했잖아요. 그런데 말년에 가서는 강박신경증과 죽음 충동이라는 인간 본성의 가장 어두운 부분을 핵심 개념으로 삼게 된 겁니다. 이게 바로 프로이트가 도달한 최종적인 비전이었던 거죠. 아니, 이렇게 어두운 이론이 대체 어디서 나왔을까요? 그 시대적 그리고 개인적인 배경을 우리가 잊으면 안 됩니다. 수백만 명이 죽어나갔던 제일 차 세계대전의 잿더미, 그리고 전쟁터에 나간 아들들에 대한 그 불안감, 그리고 결정적으로 천구백이십 년에 사랑하는 딸 소피를 잃는 개인적인 비극까지 겪었거든요. 이 모든 게 그의 생각에 아주 깊은 그림자를 드리운 거죠. 그리고 이 모든 생각의 끝에서 프로이트는 그의 가장 섬뜩하면서도 또 가장 유명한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. 바로 모든 생명의 목적은 죽음이다 라는 문장이죠. 이게 무슨 뜻이냐면 살아있는 모든 것은 결국 자신이 태어난 그 무생물의 고유한 상태로 돌아가려는 본능을 품고 있다는 거예요. 생각해보면 좀 오싹하지 않나요? 어쩌면 우리의 이 삶이라는 게 그 최종적인 침묵으로 돌아가는 길을 잠시, 아주 잠시 우회하는 그런 여정은 아닐까요?